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아멘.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아멘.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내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아멘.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사백오십육 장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사백오십육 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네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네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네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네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목 자국 만져라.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라기 일 장 말씀, 구약성경 천삼백이십칠 쪽 말라기 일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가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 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아, 오늘은 말라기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학개, 스가랴 말씀을 이렇게 보았는데 그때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지을 때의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들이 성전을 짓지 못하고 있었을 때에 이 선지자들이 성전을 꼭 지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전하면서 성전 건축을 하도록 했습니다. 너희들이 성전을 지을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시고 또 번성함을 주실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포로 이후의 사람들이 성전을 짓게 되었지요. 그런데 오늘 그 말라기의 말씀은 이제 성전을 짓고 얼마 동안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말라기가 어 이제 말라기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그런 말인데, 첫 번째 그, 그 질문의 형식으로 이렇게 시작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첫 질문이 무엇이냐, 이 절에 보게 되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있다라고 이제 불평을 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성전을 지으면 구원이 있고 번성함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그러한 번성함이 아니라 또 어렵고 힘든 형편 속에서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랑하신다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이 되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너희를 사랑하고 있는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작 하나님이 우리를 무슨 사랑을 하셨다고 그러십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반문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거, 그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증거를 대십니다. 바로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고 또한 에서는 미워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야곱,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어지는 것이고 야곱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대신에 에돔, 에돔은 바로 에서가 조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들은 미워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택하였고 또한 내가 너희들을 백성으로 삼았고 너희들을 돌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처음서부터 끝까지 그들에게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제 질문을 하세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지어 놓았는데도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있느냐? 그것에 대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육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인데 너희들은 나를 공경하지도 않았고 내가 너희들의 주인인데 나를 두려워하지도 않았다. 너희는 어떻게 나의 이름을 멸시하였는가? 그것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지 못하였다 이렇게 불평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멸시하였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멸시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거기에 대해서 반문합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하였다고 그럽니까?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멸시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시지요. 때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또 다 필요한 것들을 부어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또 하나님의 그 모습을 알지도 못하고 또 생각하지도 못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지요. 또 어떨 때는 내가 하나님을 언제 멸시했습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를 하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때문에 멸시했는가? 바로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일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러한 일들로 표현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육 절에 보게 되면 제사장들을 부르기를 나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 드려야 되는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성전을 세운 후에 제사는요, 그 중심적인 일들이 되어집니다. 성전을 세운 이유 중에서 하나는 바로 그 제사를 잘 드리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성전을 지은 다음에도 그들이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멸시하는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떡, 떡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더러운 떡을 하나님 앞에 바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식탁을 경멸하게 여겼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더럽게 떡을 바쳤느냐? 사실 그 성전에 보게 되어지면 성소에 그 진설병이라고 하는 것을 놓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열두 개의 떡을 안식일마다 이제 드리고 또 그것을 또 안식일에 또 바꾸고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떡을 제대로 바꾸지도 않고 또 더러운 떡, 별로 성별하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떡을 드리고 또 드렸던 것 또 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어졌던 것이죠. 그러니까 늘 새로운 떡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이것이 율법임에도 불구하고서 그들은 그거 귀찮아 가지고서 계속 했던 거 드리고 마른 떡을 드리고 또한 불결하게 더러운 떡을 드리고 이러한 일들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들은 제물로 쓰는 짐승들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것을 쓰게 되었습니다. 보게 되면 눈먼 희생제물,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래 제물 드리려고 하면 어떠한 제물을 드려야 됩니까? 흠과 티가 없는 일 년 된 뭐 양이나 또 송아지 이런 것들을 드려야 되는 거죠. 항상 깨끗한 것, 그리고 흠이 없는 것. 그런데 그들이 드렸던 것은 무엇입니까? 눈이 멀고 병든 것을 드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율법에 어긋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한 행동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 반문을 하시죠. 이렇게 눈 멀고 병든 짐승들, 이거 너희들의 총독에게 한번 드려봐라. 그러면 너희를 기뻐하겠느냐? 너희를 받아주겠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시죠. 너무나 당연합니다. 총독이다라고 하면 그 유다 사람들을 다스리는 그 지역의 최고 통치자가 되어지죠. 총책임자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뭐 선물을 드린다라고 하면서 이 눈먼 거, 이 못난 것들, 이런 것들을 드리게 되어지면 총독이, 총독이 그것을 받아주겠습니까? 아니죠. 반대로가 되어질 겁니다. 너가 나를 모르보고서 이러한 것들을 나한테 선물로 준다고 가져왔느냐? 네가 나를 멸시하느냐? 나를 모독하느냐? 아마 그러면서 또 화를 내게 되어지고 처벌을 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당연하게 사람에게 주는 것도 그렇게 정성스러운 것들을 주, 주어야, 주게 되어질 텐데 왜 너희들은 나에게 이렇게 이상한 것들을, 더러운 것들, 아니면 또한 눈먼 것들, 병든 것들, 이런 것들을 주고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또 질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아니하신다, 그것만 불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 이후로 보게 되어지면 서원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서원하는 것 일에 흠 있는 것, 흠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훔친 것, 저는 것, 병든 것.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최고의 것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못난 것, 쓸모없는 것, 내가 생각하기에 보잘것없는 것, 뭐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들의 제사를 보시면서 솔직한 그런 하나님의 심정을 말씀하시는데 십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군가 성전문을 닫고 차라리 제사를 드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토록 성전을 세우라고 그들에게 요구하셨지요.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차라리 누가 좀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사 드리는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제사를 제대로 드리는 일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제사를 드렸어요. 그들이 떡도 드렸고 또한 짐승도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드려야 되는데 도리어 그들의 제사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제사가 되었고 또한 하나님을 멸시하는 제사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 이거 참 중요한 일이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어떠한 예배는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되어지지만 어떠한 예배는요, 이렇게 하나님 보시면서 네가 나를 멸시하는구나, 네가 나를 미워하는구나, 별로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러한 예배가 드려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십사 절 마지막 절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누구냐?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큰 임금이고 또한 내 이름은 두려운 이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에 기초하여서 제사가 드려지고 예배가 드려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이 기초가 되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멸시하는 제사가 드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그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이요, 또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그러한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 바로 이것이 기초가 되어지는 거고요. 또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왕이요 또 두려운 분이다라고 하는 것, 바로 이것이 기초가 되어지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이것을 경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기며 그래서 그분을 두렵게 여기는 것, 바로 이것이 경외가 되어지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가장 귀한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소중하게 모든 것들을 드릴 때에, 사랑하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경외의 예배가 되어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아니하고서 그냥 남는 시간, 그냥 내가 아무 생각도 없이 별 볼 일 없는 거 마음에 별로 두지 아니하고서 하나님 앞에 그냥 예배만 드리고 예배만 때웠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를 멸시하는구나 이렇게 보시고 도리어 이 교회 문을 닫아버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러한 아픔이 그 가운데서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간절히 원하고 소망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또 우리의 예배의 삶이 어떻게 드려져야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 사랑의 고백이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드리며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또한 기쁘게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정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산제물의 그러한 삶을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세우게 하셨던 것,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믿음의 모습이 그 제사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제사만 드린다라고 하고 도리어 멸시의 모습으로 그 일들을 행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또 아프게 그들에게 다가오셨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 더욱더 사랑함으로 또 주님 경외함으로 나의 왕으로 온전히 섬김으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네가 나를 멸시하느냐 이러한 책망을 듣는 그러한 삶과 예배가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또 하나님을 왕 되신 분으로 모시고 살아가는지, 얼마나 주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지 이것이 드러날 수 있는 예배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깨끗게 하시고 주님만을 온전히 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형편들은 다 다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곳곳에서도 그 형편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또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저희들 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우리는 연약하지만 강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는 무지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서 온전히 주님의 길로 행할 수 있는 거룩한 시간이요 복된 시간들이 되어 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